아, 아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맞나? 아, 아, 마이크 테스트. 여보세요.
삼각대 옵션으로 추가했고, 이거 C타입으로 바꿔주는 거 따로 주문했습니다. 연결, 연결됐고, 음, 케이블들, 이 스마트폰용 짧은 거, 카메라용 긴 거, 짧은 거, 그리고 스마트폰용 폰용 긴 것도, 케이스, 사용설명서, 이 파우치 중국산, 그리고 파우치 안에는 이 친구 올려놓으면 귀엽지만 그러면 이걸 붙여버리면 케이스에 안 들어가니까 그냥 파우치에 넣고 다닙니다. 참고로 음, 요 밑에 이것도 중국산. 이 케이블들도 보면 중국산, 이것들 전부 다 중국산. 이거 마이크만, 마이크만 한국산. 국산이라서 샀는데 그래도 마이크는 국산이니까 중국산도 잘 쓰면 되는 거죠. 케이블들은 여기 넣고, 여기는, 여기는 셀리 들어가 있고, 셀리 맞나? 여기에는 이 삼각대 접으면 쏙 들어가고, 여기에는 여기, 이, 여기에 사용설명서 집어넣고, 이 마이크 여기 넣어가지고 여기 집어넣고 끝.
팔자가 팔자라 파 파는 파장사를 했더니 파 팔다 파산하는 파 못 팔 팔자에 파 파는 파장사. 팔자가 팔자라 파 파는 파장사를 했더니 파 팔다 파산하는 파 못 팔 팔자에 파 파는 파장사. 음, 철책상에 오래 앉아 척추뼈에 생긴 척추측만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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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하면 된 것 같은데.